인천 개인택시 이천이십사 년 부가가치세 신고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원수 팔천구백오십 명, 총 매출액은 삼천칠백팔십사억 칠천이십오만 사백오십 원입니다. 전년 대비 구 점 구팔 퍼센트 상승되었습니다. 인당 연평균 금액은 사천이백이십팔만 칠천백칠십구 원이고 월 평균 금액은 삼백오십이만 삼천구백삼십이 원입니다. 매출 구간 비교입니다. 천이백만 원 미만 칠백오십이 명, 천이백에서 이천사백만 원 천이백육십팔 명, 이천사백만 원에서 삼천육백만 원 천육백구십 명, 삼천육백에서 사천팔백만 원 미만 천팔백일 명, 사천팔백에서 팔천만 원까지 삼천구 명, 팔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 사백삼십 명입니다. 백만 원 미만은 백십육 명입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